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는 진짜 역사에 기록될 만한 사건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어, 초유의 전염병 사태가 발생을 했죠. 어, 이는 단순히 전염병이라는 의학적이며 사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코로나 사태는 경제 전반과 사회 전반에 걸친 광범위한 영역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여파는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 또한 바꿔놓았는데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 대한민국의 많은 부분을 바꿔놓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총선을 통한 보수의 몰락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경제나 사회적 데미지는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됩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변화는 국가의 정책들이 바뀌는 일이므로 그리 간단히 볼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와 총선이 어떻게 관계가 있을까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진보와 보수에 대해 먼저 살펴보길 원합니다. 진보와 보수는 서양에서 시작된 개념입니다. 어, 현재, 어, 대한민국 진보와 보수의 개념과는 사뭇 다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많이 다릅니다. 대한민국은 헌법이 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것은 이념적으로 민주주의라는 체제 아래서 진보와 보수가 나뉘어져야 함을 전제가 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진보와 보수는 사회주의 대 민주주의의 대립된 양상입니다. 어, 소위 진보적이라고 하-, 말하는 사람들은 민주주의 안에서 진보적이어, 진보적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근간인 민주주의 자체를 부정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국가의 헌법과 이념 자체를 바꾸려고 시도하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물론 본인들이 그렇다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그들이 지향하는 이론과 정책은 용어만 민주적인 것인지 민주주의적인 것이지 대부분 철학과 사상이 사회주의에서 왔음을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소위 진보 정권이라 불리는 현 정권을 잘 살펴보면 겉모양은 민주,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지만 그들이 추구하는 방향은 사회주의적인 부분이 근간이 됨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수적인 시각으로는 공산주의다, 빨갱이다 라고 표현하며 접근하지만 어, 그런 방식의 접근이 오히려 다수 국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하고 되려 역풍을 맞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무기력화된 색깔론은 더 이상 국민들에게 거부감을 줄 뿐입니다. 왜냐? 좌파 성향의 사람들은 이미 오랫동안 진보라는 타이틀을 통해서 진보는 약자들의 편이고 진보는 고인물을 쓸어내는 것이며 진보는 새로운 신세계를 뜻하, 뜻한다는 어떤, 어, 클린한 이미지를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우파인 보수는 가진 자들의 기득권 집단이며 그들은 부패해 있고 그들은 고인물처럼 썩어 있으며 구세대적인 모습을, 어, 가지고 있다. 새로운 것들을 배척하는 집단이다 라는 이미지를, 어, 좌파적인 단체들이 수십 년간 만들어 왔습니다. 어, 프레임 씌우기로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확고히 굳어진 모양새입니다.
물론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것은 좌파들의 어, 수십 년에 걸친 그들만의 기초 다지기와 투쟁, 투쟁의 노력도 있겠, 있었겠지만 저는 우파들의 부정과 부패가 어, 더 실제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봅니다. 우파들이 실제로 부정하고 부패했었습니다. 실제로 자기들만의 카르텔을 형성하였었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이용해 끝없이 탐욕적인 면을 드러냈었기에 수십 년에 걸친 좌파의 끊임없는 노력이 국민들의 의식을 바꾸고 좌파들에게 호응하도록 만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조국 전 장관 사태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조국 전 장관 그리고 그 부인인 정경심 동양대 어, 교수의 사건은 명백하게 비리요 부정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총선의 민심은 어디로 향했습니까? 잘못되었다고 국민들도 생각을 합니다만 그럼에도 조국보다 더 안 좋은 이미지가 바로 보수적 성향의 정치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조국도 나쁘지만 더 나쁜 놈은 안 찍겠다는 뜻입니다. 뭐 부정선거의 의혹도 물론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가능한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이지만 여러 정황상 미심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문제를 제기한 보수가 현재 더 욕을 먹고 있는 어, 모양새입니다. 국민들의 의식이 상당히 좌편향적으로 변해 있어서 이미 굳어져 있음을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의심은 들지만 보수의 문제 제기에 동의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없는 겁니다. 또 설혹 일부 국민들이 함께 동조한다 한들 이제는 그것을 뒤집을 수 있는 힘이 보수 진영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온 것이 어, 보수 그들 자신입니다. 눈 뜨고 뻔히 알면서도 어, 코 베이는 현실, 당하는 현실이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 어, 이런 과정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현 정권에게 있어서 독이냐 약이냐를 판가름 짓는 아주 중요한 사태였습니다. 만약 코로나가 국가 전체로 퍼져나가서 국가적인 재앙이 되었다면, 어, 그렇게 되지 않아서 천만 다행인데요. 만약에 그렇게 되었다면 국민들은 정부의 대응을 문제 삼아서 정권을 심판하려는 모습이 강했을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방역당국은 어, 잘 대처를 했고 많은 의료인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코로나 사태는 예상보다 빠르게 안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현 정부에게 있어서 약으로 작용했습니다. 국민들은 코로나, 코로나 사태의 안정이 정부의 성과라고 생각을 해서 이천이십 년도 사월 총선에 정부 여당의 압도적인 지지를 보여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정선거의 의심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었어도 이미 판세는 기울어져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어, 하나님은 이 가운데 어떤 역사를 하셨을까 살펴봐야 됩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저는 크리스천은 사회주의자가 절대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회주의의 기본 사상이 유물론이며 무신론이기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 사회주의 사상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회주의 사상에 매료된 어, 사람들은 자기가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사회주의의 영에 붙들려 삽니다. 그들의 신은 어, 없습니다. 그들은 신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러면서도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믿는 것이 절대자인 신이 아니라 그들에게 만족이, 만족을 주기 위한 또는 그들을 지, 그들의 지지층을 얻기 위한 어떤 모임의 필요성이 필요한 것이지, 그들에게 종교의 행위가 필요한 것이지 진짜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상을, 사상에 빠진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네, 당연히 가증히 여기십니다. 어, 사회주의 유물론의 특징은 신은 부정하지만 어, 그들의 강력한 리더인 지도자를 신격화합니다. 중국, 북한, 러시아, 쿠바 등 사회주의 체제가 확고한 국가들은 그들의 수령이 거의 신과 동격시 됩니다. 그렇게 독재 체제가 자연스럽게 구축이 됩니다. 사회주의의 영이 자신의 꼭두각시를 세워 그를 신격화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곧 어, 그래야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차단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와 비슷한 현상은 무슬림 국가 또는 이단 단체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중동 국가의 무슬림 최고 지도자, 신천지나 통일교 같은 이단 단체의 교주 등은 가히 신적인 존재로 추앙을 받습니다. 사회주의의 영과 이단의 영은 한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라는 겉포장 안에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사회주의 사상이 어, 수십 년 동안 천천히 자연스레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독교 박해국인 중국에서 발원을 했을 때, 그리고 이단인 신천지를 통해서 어, 우리나라에 퍼져나왔을 때, 아, 이거 대한민국에 대한 하나님의 어, 심판이 아닌가 하며 많은 분들이 놀라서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을 통해서 각성한 국민들로 인해 어, 국회의원 총선은 보수 진영에서 승리를 하겠구나라고 예상들을 하고 어, 기도를 했었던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반대되는 정책을 밀어붙이는 현 정부는 승승장구했고 보수층은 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를 어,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이 어, 많아졌습니다.
그에 대해 하나님의 답변은 명확하십니다. 소위 기독교 애국 보수라 어, 불리는 사람들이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 마치 지금까지 자신들이 행해왔던 어, 것들이 다 옳은 일이고 자신들의 탐욕스러운 가치가 하나님의 선한 것인 양 착각할 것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해온 수많은 부정과 비리들은 오히려 어, 그들이 총선에서 승리를 한다면 그들이 옳은 것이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주의 이름으로 감춰버리고 어, 숨겨버릴 것 아니겠는가. 하나님은 어, 보수 안에 존재하는 썩어빠진 교회를 징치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리도 가증히 여기시는 적군을 승, 승하게 하셔서 어, 하나님의 교회를 깨끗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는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하나님의 훈계의 방법입니다. 적군을 승하게 하셔서 어, 우리를 자정작용케 만드시는 하나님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민국 교회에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관심이 별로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교회에 집중되어 계시, 어, 있으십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저지르는 죄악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지르는 죄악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징계를 받은 거고 이미 심판을 받은 겁니다. 시간상 선후의 문제일 뿐입니다. 시간의 지배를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이 나중이고 나중이 지금입니다. 따라서 지금 안 믿는 사람들은 이미 징계를 받은 것이고 시간의 개념상 추후에 영원한 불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미 확정되어 있습니다. 심판은 확정되어 있습니다. 시간의 개념이 하나님을 좌지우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이천이십 년도 국회의원 총선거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교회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교육 방법은 더 가혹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좌파 사회주의 진영에 빠져있는 크리스천들은 어서 빨리 돌이켜서 하나님의 영역으로 나오시고, 보수 진영에서 주의 이름으로 정치놀이에 빠져서 또는 부정과 부패에 빠져있는 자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들도 속히 회개하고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모든 죄악이 교회의 변질과 배도로 인한 것임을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교회가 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